네, 안녕하세요. 사장님의 최고의 비서 최비서입니다. 자, 오늘 현대모비스 같이 한번 보도록 할게요. 어제 시원하게 장대 한번 터트려주고 오늘 머리 위에서 이제 보합에 가까운 이제 하락률을 그리고 있죠. 이 약보합이 우리 주주님께 조금 피말리실 것 같습니다. 어제 장대 양봉이 말짱 도루묵이 되는 건 아닌지 추세전환 시도와 함께 다시 25만 원 선을 한번 뚫어볼 만도 한데 사실 이 지저분한 박스권 구간에서 벗어나고 싶은 생각이 가장 이제 좀 급하실 것 같아요. 우리 주주님들 현대모비스 같은 경우 오늘만 해도 세력 매매 동향을 봤을 때는 시나리오가 너무 좋습니다. 외인 세력들 정말 사랑을 듬뿍 주고 있죠. 매수 우위 강하게 보이고 있고요. 기관 투자자도 그리 다르지 않습니다. 세력의 쌍끌이 매수가 터져준다. 이건 정말 가장 전형적인 추세 전환의 시도거든요. 세력들이 바보 멍청이도 아니고 당장 떨어질 종목, 재료 없는 종목, 올리지 못할 종목의 물량을 이렇게까지 쓸어 담을 리가 없잖아요. 현대모비스 재무제표를 보면 뭐 재정성 가지고 발목 잡을 일은 없을 것 같습니다. 요즘 같은 불경기에 전기차, 자동차 산업 한창 좀 여러 가지 비관론이 많은 이제 상황임에도 불구하고 영업이익률, 순이익률 모두 이제 흑자를 그리고 있고요. 유보율 높은 건 뭐 당연합니다. 뭐 역시 대기업답게 재정성을 우리 주주님들 당장에 발목 잡을 일은 없을 것 같아요. 과연 증권가에서 제시하고 있는 하반기 1차 목표가, 시나리오, 구간별 매매 타점은 어떤지 여러분이 딱 궁금해하실 만한 그 모든 이야기들 제가 깔끔하고 이해하기 쉽게 정리해서 무료로 공유를 드리고 있어요. 지금 띄워드리는 번호로 현대 두 글자 문자 남겨주시면 제가 바로 여러분께 자료 문자로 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주주님들, 저도 주식하면서 돈 많이 잃어봤고 상심도 해봤고 짜증도 내봤고 화도 나봤어요. 그래서 우리 주주님들이 어떤 정보를 원하고 뭘 알고 싶어 하는지 투자자의 입장에서 너무 잘 알고 있거든요. 그런 제가 정말 여러분의 입장에서 엄선하고 엄선한 여러분이 필요하실 만한 정보들, 답안지와 같은 정보들 준비했으니까 이번 기회에 꼭 챙겨가시고요. 제가 이거 무료로 드리고 있잖아요. 제가 이 자료 여러분께 무료로 드리는 대신에 제가 드리는 자료가 여러분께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셨다면 영상 좋아요와 함께 구독 한 번씩 눌러주시면, 채널 구독 한 번씩 눌러주시면 정말 너무 감사할 것 같습니다. 제가 이걸 대신 비용으로 받도록 할게요. 제가 영상 만들고 여러분과 소통하는데 정말 큰 힘이 될 것 같습니다. 자, 현대 문자 남겨주셨으면 지금부터 본격적으로 이 긴급 매매 전략을 기반으로 한 투자 매력도 리포트, 전망 보고서, 총정리 브리핑 파헤쳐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본격적인 영상 시작하기 전에 제가 우리 주주님께 추천 종목 하나 딱 쏘고 들어가겠습니다. 연말까지 내가 손가락만 빨고 있을 수는 없다. 이 힘든 시장 속에서 확실하게 여러분을 살아남게 만들어 줄 수 있는 성공률 100% 생존 종목, 제가 딱 한 종목 여러분께 추천 종목으로 드릴 거예요.
제가 매달 여러분께 많으면 두세 종목까지 추천 종목 드리고 있는 거 아시죠? 그래서 우리 주주님들께 매달 짭짤하게 단타 수익을 안겨드리고 있는데 이번 달은 딱 한 종목입니다. 여러분께 뭐 여러 가지 종목 추천드리고 싶지 않고 뭐 종목이 아까워서 이런 게 아니라요. 이 한 종목이 두세 종목을 상회하는 어마어마한 상승 모멘텀을 가져올 수 있기 때문에 제가 딱 한 종목으로 정리해 드리는 거예요. 그만큼 한 방에 우리 주주님들 확실한 수익 구간 가져올 수 있는 종목이고요. 터지기 직전에 새로운 테마이기 때문에 우리 주주님들이 미리 알아갈수록 이득이다. 세력 작전주, 매집주이기 때문에 우리 주주님들 미리 알수록 물량 많이 가져갈 수 있어요. 그러니까 이번 기회에 한번 꼭 챙겨 가보시길 바랄게요. 시장도 아직 모르는 세력 매집주입니다. 지금 세력이 정말 오랫동안 물량을 모아왔던, 진짜 인내심 있게 이깎 깨물고 아무도 모르게 물량을 차츰차츰 모아왔던 종목이거든요. 자, 이 종목 간단하게 한번 브리핑을 드려보자면 하반기 1000% 이상의 상승 시나리오, 그러니까 지금 주가 기준 10배 이상의 상승 모멘텀을 가져올 수 있다는 거예요. 엄청나게 큰 규모의 M&A 임박하고 있고요. 이런 큰 규모의 M&A가 가능한 이유? 바로 중국 큰손 세력 투자가 확정됐기 때문입니다. 사실 몇천억 규모의 M&A도 와 대박이다 하는데 조단위 M&A라면 우리 주주님들 사실상 중국 큰손의 힘을 빌렸다고 볼 수가 있겠죠. 그만큼 우리 주주님들 믿고 달려가셔도 될 것 같고요. 지금 요 큰 한방을 위해서 세력이 무려 몇 년, 5년 넘게 물량을 매집했습니다. 2019년, 2020년부터 세력이 진짜 이깎 깨물고 이 상승 모멘텀을 가져오기 위해서 물량을 끌어모았단 말이에요. 우리 주주님들 이건 단타 아니에요. 저점 매집만 똑바로 잘하면요 물릴 일 없습니다. 단타 하면 우리 주주님들 빡 올랐다가 빡 내려가니까 아 여기서 매도 제대로 못하면 그냥 물리고 아 이럴 바에 나 그냥 안 들어갈래 무서워 하시잖아요. 제가 시나리오와 함께 매도 타점까지 제가 끝까지 잡아드리거든요. 여러분이 저점 매집만 저 따라서 똑바로 하면 물릴 일 없이 최소 이 정도 수익 가져가실 수가 있습니다. 우리 주주님들 세력이 5년 넘게 물량 매집을 했다는 게 아마 믿기지 않으실 거예요. 아예 말도 안 돼 그런 게 어디서 하시겠지만 이렇게 거래량이 터져줬음에도 불구하고 주가가 상승 모멘텀을 크게 크게 못 가져갔죠. 이런 종목 특징이 뭐냐면요. 세력이 이렇게 거래량 장대 양봉을 엄청나게 그리면서 물량을 쓸어 모으는데도 주가가 안 올라요. 왜? 이때 오를 거 깡그리 모아가지고 한 번에 터트리려고 하는 게 세력의 작전이거든. 세력이 다 거짓말 쳐도 거래량은 거짓말 못하는 거 아시죠? 사실 거래량이 이 정도 터져준 거면 주가가 최소 2연상에서 3연상 정도 가야 하는데 그냥 N자 가다 무너지고 N자 가다 무너지고 얘는 오히려 떨어지고 상승 모멘텀 오래 못 가서 올라간 만큼 꺾이고, 그러니까 세력이 일부러 만드는 차트단 말이야. 그래서 우리 주주님들 아니 거래량 이렇게 터지는데 주가가 왜 이러는 거야 싶으시다면 아마 세력의 장기 매집을 한번 의심해 보셔도 될 정도다라고 제가 말씀드릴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자, 대기업 M&A의 정체도 우리 주주님들 많이 궁금하실 거예요. 우리 주주님들 올 초에 레인보우 로보틱스 삼성과의 M&A를 통해서 2만 원대에서 15만 원대까지 700에서 800% 상승 모멘텀 이미 가져왔어. 우리 주주님들 이것만 봐도 에이 말도 안 돼. 1000%가 어떻게 올라 이런 말 안 나오지 않아요? 700, 800도 삼성과 함께해서 그냥 가는데 레인보우 로보틱스 같은 중소기업도 대기업과 손잡으면 7, 800은 그냥 기본으로 깔고 가는데 중국 큰 손이 유입되어 있는 조단위의 M&A가 설마 1000% 알파가 안 나오겠어? 10배 주가 상승 말도 안 되는 것 같고 다 거짓말 같겠지만 실제 흔하게 일어나는 일입니다. 우리 주주님들 여러분이 놓쳐서 그래요. 분명히 일어나는 일인데 우리 주주님들은 정보가 부족하고 뭐 추천 종목이고 뭐고 그냥 시장 상황을 모르니까 그냥 모르고 지나가는 거야. 1000% 상승 계속 남밀일 거예요. 여러분의 일로 만들어야죠. 우리 주주님들 금양 같은 경우는 M&A 없이 그냥 테마 하나 잡고 4,000원대에서 무려 9만 원대까지 2000% 상승 모멘텀 가져갔잖아. 단순 테마만 잘 잡아도 20배가 오르는 게 주식인데 우리 주주님들 중국 큰손과 함께 조단위 M&A에다가 세력이 무려 5년을 넘게 매집을 했어. 이게 어떻게 10배가 안 오를 수가 있어요. 10배 같은 경우는 1000%는요, 여러분. 제가 정말 최소 단위로 잡아뒀다고 볼 수가 있어요. 정말 안전장치 걸어놓고 여러분께 최소 이만큼 오릅니다 해도 10배라는 거야. 이 추천 종목, 제가 드리는 요 종목 하나로 연말에 우리 주주님들 2023년에 그간 받던 아픔들 모두 다 치유해 가시길 바랄게요. 분명히 엄청 든든하실 거예요. 다음 주인공은 바로 여러분이었으면 좋겠습니다. 저한테 추천 종목 받아가시는 분들이 이렇게 수익을 보시고 나서 꼭 저한테 이렇게 문자로 자랑을 해주시거든요. 저 처음으로 명품 가방 사봤어요. 저 딸내미 등록금 벌었어요. 저 주식하면서 이렇게 큰 돈 처음 벌어봤어요. 많은 분들이 저한테 이렇게 돈 자랑을 해주시는데 다음에 저한테 이렇게 수익 봤다, 부자 됐다 라고 자랑해주시는 분들은 여러분이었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이 수익 볼 수 있게 도와드리는 입장에서 이만큼 뿌듯한 게 없거든요. 그러니까 우리 주주님들 지금 띄워드리는 번호 보이시죠? 010-5962-5239 여기로 돈방석 세 글자만 문자 남겨주세요. 그럼 제가 추천 종목과 함께 시나리오 포트폴리오까지 깔끔하게 정리해서 문자로 바로 쏴드리도록 할 거고요. 다시 한번 강조하지만 이 추천 종목은 제 영상, 제 채널 찾아오신 분들을 위해서 무료로 드리고 있는 정보고요. 절대 매매 강요 없습니다. 제가 여러분께 추천 종목 드리고 있기는 하지만 이거 사라고 종용하지 않고요. 저는 이런 추천 종목이 있고요. 이런 자료와 빅데이터가 있으니 한번 확인해 보시고 관심 있으시면 한 주, 두 주라도 한 번씩 사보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라고 할 뿐입니다. 그러니까 우리 주주님들 부담 없이 혹시나 지금 주식하면서 조금 힘든 시기를 보내고 있다면 전환점을 가진다라는 생각으로 마음 편하게 한번 추천 종목 챙겨 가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만큼 제가 자신 있게 엄선한 종목이니까요. 010-5962-5239 돈방석 문자 남겨주시고 우리 주주님들 연말엔 돈방석 않는 주식 하시길 바랄게요. 자, 다시 본론으로 돌아가서 현대모비스 같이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 주주님들 현대모비스 사실상 실적이 조금 아쉽다라는 전망이 많았는데 지금 현재 실적 부진에 대한 리스크를 완전히 해소하는 타이밍이라고 볼 수가 있어요. 길었던 실적 부진 시대가 마침표를 찍고 있다라는 분석 보고서가 지금 속출하고 있는 상황이죠. 목표 주가 30만 원 이상으로 잡혀 있으니만큼 당연히 투자 의견 매수 유지되고 있고요. 세력들이 지금 득달같이 물량을 끌어모으는 이유가 있습니다. 사실 현대모비스 지배구조에 대해서 악성 찌라시 루머가 굉장히 많았잖아요. 그런데 우리 주주님들 그런 악성 찌라시들에 흔들리지 마세요. 그런 지배구조 루머 같은 경우는 현대모비스가 2018년 지배구조 개편 실패 이후 그냥 매년 반복돼서 나오고 있는 지겨운 레파토리입니다. 그런 안티 찌라시에 흔들리지 마세요. 이 실적 부진이 지속되면서 오히려 지배구조 개편을 위해서 현대모비스 주가가 좀 눌려야 한다는 프레임이 만들어졌는데 오히려 실적 회복이 시작이 되면서 지배구조 개편 준비가 완료됐다는 해석이 가능해지고 있다는 거죠. 유럽 시장 공략까지 가속화하면서 첫 전기차 구동 시스템 공장을 돌리게 됩니다. 앞으로 신차에 대한 부품 단가 상승으로 4분기 실적부터 이런 해외 공략 가속화까지 흑자에 대한 자신감을 표명하고 있는 상황이에요. 내년엔 현대차, 기아와 함께 북미의 완성차 업체 전기차 공장에 납품을 하면서 전동화 매출 고성장까지 시작될 전망이거든요. 일단 연말 연시 올 겨울 있죠. 올 겨울 현대모비스의 turnaround가 될 건 거진 확실하니까 걱정하지 마시고요. 목표 주가 31만 원까지 책정이 되어 있으니만큼 1차 전고점, 2차 전고점 뚫어가는 재미와 함께 고수익 익절 타점 잡아가시길 바랄게요. 제가 현대모비스 우리 주주님들의 마음 편한 이제 수익을 위한 매매 전략 무료로 공유를 드리고 있고요. 지금 띄워드리는 번호로 현대 두 글자 문자 남겨주시면 제가 바로 문자로 시원하게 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의 정보의 빈틈을 쏙쏙 채워드리면서 불안하지 않게 우리 주주님들이 어떤 차트가 그려지든지 간에 똑똑하게 대처할 수 있는 힘을 길러드리도록 할게요. 자, 오늘도 영상 끝까지 봐주신 분들 제가 정말 너무너무 감사하고요. 우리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 안녕.